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제임스와 브루스의 잠잘 때 읽어주는 동화여행. 오늘은 보물섬을 읽겠어요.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 친구들 안녕. 우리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전 세계에서 인기를 얻었던 영국의 대중음악 그룹 비틀즈예요. 영국은 십팔 세기부터 세계 최대의 해운국이었어요. 배를 이용해 물건을 운송하는 양이 세계 일 위였다는 이야기지요. 제이 차 세계대전까지만 해도 영국이 갖고 있던 배는 전 세계의 삼분의 일이었다고 해요. 지금도 런던 항에서는 전 세계로 화물을 운송하는 배가 백여 편이 날마다 출항하고 있답니다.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은 영국 스코틀랜드의 수도 에딘버러에서 태어났습니다. 영국 소설가이자 시인으로 환상적이고 모험이 가득한 이야기를 많이 썼습니다. 작품으로는 보물섬, 지킬 박스, 박사와 하이드씨, 오토 왕자, 신 아라비안 나이트 등이 있습니다. 짐은 바닷가 작은 마을에 살았어요. 드넓은 바다를 오가는 배를 보며 멋진 곳을 여행하는 꿈을 꾸었지요. 어느 날이었어요. 짐은 자기 집에 묵었던 낯선 손님이 방바닥에 쓰러져 있는 걸 보았어요. 짐은 깜짝 놀라 트렐로니 아저씨를 찾아갔지요. 트렐로니 아저씨는 냉큼 달려와 손님을 살폈어요. 그러다가 무언가를 발견하고 쓱 꺼내 들었지요. 음, 이건 굉장한 보물지도구나. 그러고는 보물지도를 한참 동안 들여다보았어요. 짐과 트렐로니 아저씨는 보물지도를 옷 안에 숨긴 채 슬그머니 방을 빠져나갔지요. 다음 날 트렐로니 아저씨는 배를 준비하고 선장과 선원들을 모았어요. 선원들 가운데에는 애꾸눈 실버도 있었지요. 자, 보물섬을 향해 출발이다. 드디어 배가 떠났어요. 며칠 동안 배는 바다를 떠다녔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애꾸눈 실버와 어, 선원들은 배 한쪽에 모여서 소곤소곤 이야기했어요. 보물을 찾으면 모두 다 해치우고 우리끼리 나누어 갖자.
마침 사과, 사과통 안에서 사과를 먹고 있던 짐이 그 소리를 들었어요. 짐은 통에 난 작은 구멍으로 내다보았지요. 실버 주위에 선원들이 빙 둘러앉아 있었어요. 선원들이 모두 해적이었구나. 짐은 두려웠어요. 그때 누군가 외쳤어요. 보물섬이다! 그 소리를 듣고 배에 있던 사람들이 갑판 위로 우르르 몰려 나왔지요. 짐은 소란한 틈을 타서 선장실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선장과 트렐로니 아저씨에게 모든 사실을 말했지요. 음, 그렇, 그랬군. 우리도 준비를 해야겠구나. 배가 보물섬 가까이 다가가자 애꾸눈 실버와 몇몇 선원들이 작은 배를 타고 섬을 향해 떠났어요. 짐은 실버 일당의 계획을 알아내려고 작은 배에 몰래 숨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만 실버 일당에게 들키고 말았지요. 짐, 왜 몰래 숨어 있는 거지? 짐은 배에서 내려 얼른 섬으로 뛰어갔어요. 잡아라! 저놈 잡아라! 짐은 따라오는 실버 일당을 뒤로하고 숲으로 헐레벌떡 도망쳤지요. 정신없이 달리는 짐 앞에 누더기를 걸친 남자가 확 튀어나왔어요. 와, 무서워하지 마라 꼬마야. 내 이름은 벤이란다. 내가 탄 배가 폭풍에 휩쓸리는 바람에 여기에서 살았지. 벤이 다정하게 말했어요. 너도 보물을 찾으러 왔겠지? 나를 육지로 데려다 준다면 보물이 있는 곳을 가르쳐주마. 꽝꽝꽝. 갑자기 대포 소리가 들렸어요. 곧이어 선장과 트렐로니 아저씨 모습이 보였지요. 선장님, 트렐로니 아저씨, 짐, 놈들이 배를 빼앗았단다. 겨우 빠져나왔어. 트렐로니 아저씨가 숨을 헐떡이며 말했어요. 그럼 모두 내가 사는 곳으로 갑시다. 잠자코 있던 벤이 말했어요. 네 사람은 실버 일당을 피해 벤의 집으로 갔어요. 그러나 벤의 집에 먼저 와있던 실버 일당에게 붙잡히고 말았지요. 애꾸눈 실버와 부하들은 선장과 트렐로니 아저씨에게 꽁꽁 묶어 어, 트렐로니 아저씨를 꽁꽁 묶어 집안에 가두었어요. 짐과 벤은 실버 일당에게 끌려 다시 보물을 찾아 나섰지요. 숲속 외딴 소나무에서 동쪽으로 스무 걸음, 북쪽으로 열다섯 걸음, 다시 시계 방향으로 돌아서 서쪽으로 열 걸음. 애꾸눈 실버와 부하들은 보물 지도에 적힌 대로 걸어갔어요. 여기다. 어서 땅을 파보자.
하지만 보물은 나오지 않았어요. 속았구나, 괘씸한 놈들. 잔뜩 화가 난 애꾸눈 실버가 짐과 벤을 죽이려고 했어요. 바로 그때였어요. 땅! 빵빵! 총소리가 들렸어요. 애꾸눈 실버와 부하들은 허둥지둥 도망갔어요. 선장과 트롤, 트렐로니 아저씨가 집을 빠져나와 짐과 벤을 구하러 온 거예요. 짐, 무사해서 다행이다. 선장과 트렐로니 아저씨는 짐과 벤을 풀어주었어요. 그리고는 벤이 미리 숨겨둔 보물을 가지고 배로 돌아갔지요. 드디어 고향을 향해 출발했어요. 보물섬아, 잘 있어. 짐은 점점 멀어지는 보물섬을 바라보며 손을 흔들었어요. 선장과 트렐로니 아저씨와 벤은 서로 마주보며 환하게 웃었답니다. 끝. 다음에 만나요.